그게 이제 시야가 너무 가려지니까 다른 해결책이 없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안녕하세요. 키다리성형외과 김현철입니다. 노화로 처진 눈을 가진 중년층들이 상안검 주름 제거술보담도 눈썹 거상수술을 더 많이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상안면에 노화가 일어나면 우선 눈꺼풀이 처지죠. 내려와서 시야를 가려요. 점점 점점 점 많이 처져서 나중에는 이렇게 세모꼴 눈이 돼요. 쌍꺼풀이 있는 사람은 좀 이 눈꺼풀이 시야를 가리는 게 좀 덜해요. 외꺼풀인 경우는 많이 가려져 내려옵니다. 그럼 불편하죠. 정면을 바라보는데 시야가 가려지니까 처음에는 턱을 이렇게 약간 들면서, 그러니까 그렇게 보는 습관이 생겨요. 이 아래쪽으로 이제 쪼울이라고 해서 살들이 처져 내려와서 턱이 안 그래도 게름한 사람도 좀 아래쪽에 살이 붙거든요. 상대 쪽으로 이렇게 이제 턱을 들면서 보면 넓은 쪽을 갖다가 이렇게 하면은 비율상 좋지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좀 거만해 보이는 수도 있고 인상이 약간 그렇게 좋지는 않겠죠. 턱을 이렇게 들고 보면 시야가 점점 가려지면 그때부터는 눈썹을 자꾸 이제 들게 돼요. 이걸 전두근육이라고 해서 눈썹을 들어올리는 근육이 이렇게 이십사 시간 내내 거기에 힘이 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마에 주름이 집니다. 그래서 이제 미용 목적이 아니라도 그게 이제 시야가 너무 가려지니까는 그리고 이제 병원을 찾아오는 거란 말이죠. 예, 그러한 분들에 있어서 이제 수술을 하는 게 해결책이 쌍꺼풀 위쪽에 피부를 잘라내서 쌍꺼풀 하면서 어, 그렇게 잘라내는 수술이 있는데, 시야가 좋아지니까는 수술실에 일어나자마자 편해졌다고 하시죠. 눈썹이 내려와서 이마에 주름도 얕아지고 턱은 숙인 거에 반해서 눈썹은 바로 속쌍꺼풀 쪽에 이렇게 붙어요. 시야는 잘 보였을지 몰라도 약간 쌍꺼풀도 어색하고 눈 앞쪽, 꼬리 쪽 이런 데 주름도 이제 더 심해지고 이 이쁜 모양은 아니거든요. 어색해 보이고. 다른 해결책이 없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눈썹 거상 수술입니다. 그 쌍꺼풀을 손을 대지 말고 터져 내려온 눈썹을 좀 올려주면 눈도 좀 커 보이고 쌍꺼풀도 좀 커 보이고 이마는 이마대로 좀 더 좁아 보이고 주름이 없어지고, 그게 바로 눈썹 거상 수술이죠. 눈썹 밑을 요만큼 절개, 여기서 요만큼 약 이 센티미터 조금 넘게 절개를 하는데, 그 절개를 통해서 이 이마를 요만큼을 다 박리를 해요. 이 눈썹 밑에는 눈을 감는 안륜 근육이 이렇게 돌아가는 근육이 있습니다. 근육. 이 근육을 위쪽에 골막에다가 잡아당겨서 꼬매주고, 그리고 또 피부가 남으면 피부를 조금 잘라내주는 거죠. 안면 거상 수술할 때 속에 스마스를 근건막층을 당겨 놓고 피부는 정말 조금만 이렇게 남는 거 잘라내는 거하고 똑같은 이치입니다. 예, 그렇게 수술을 하면 흉도 잘 안 지고, 그 다음에 눈썹이 올라가니까 아, 눈도 더 커 보이고 이제 그런 거죠. 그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안륜 근육은 이렇게 있는, 이 동그랗게 이렇게 바퀴 모양으로 돌아간다고 해서 바퀴 윤자 써서 안륜 근육이 눈을 꽉 감는 근육이죠. 애교살을 만드는 근육도 안륜 근육이고, 그 다음에 눈을 꽉 감으면 눈꼬리 이렇게 까마귀 발 주름도 생기고, 눈 앞쪽도 이렇게 주름이 지는 것도 안륜 근육이 너무 힘이 세지면 그렇게 되는 거죠. 요 근육은 추미 근육이라고 그래서 이 이마 쪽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 당겨서 가운데 부분에 내천자 주름을 만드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 눈썹이 어느 정도 위치하고 있냐면은 이런 정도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눈썹 하거상 수술은 눈썹 밑을 절개해요. 눈썹 위보다는 아래가 더 흉을 숨기기가 쉽거든요. 여기 위에까지 다 박리를 해요. 박리를 다 해서 내천자 만드는 근육을 일부분을 좀 잘라주고, 안륜 근육의 윗부분을 찾아서 그거를 위쪽으로 잡아당겨서 골막 쪽에다 고-, 교정을 해주면은 찌그러져 내려온 듯한 이 안륜 근육을 펴줌으로 인해서 이 가운데 주름도 없어지고 눈꼬리 주름도 없어지고 눈썹은 덩달아서 올라가서 눈이 커 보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안륜 근육이 결국에 쌍꺼풀까지 연결이 돼 있거든요. 쌍꺼풀은 좀 넓어지고 눈뜨기가 좀 편해지고, 그러한 수술을 하는 게 이제 눈썹 하거상 수술이죠. 이렇게, 이렇게 눈썹이 이렇게 안륜 근육이 좀 올라가서 위쪽에다가 꼬매주고 눈썹은 덩달아서 좀 올라가는, 이렇게 생각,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쌍꺼풀을 하지 않고도 눈썹과 거상을 해서 눈썹 쪽으로 올린다든지 자연스럽게 눈꼬리 주름이라든지 또는 쌍꺼풀이 눌려 보이는 거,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분들이 많아져서 뭐 이런 것을 주제로 어, 말씀드렸습니다.